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정말 좋은 사람 같아서 마음을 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라? 뭔가 이상한데? 싶었던 적. 겉으로는 친절하고 다정했지만 알고 보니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말이죠. 사람이 참 좋은 것 같다가도 나중엔 후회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 사실 처음부터 신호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을 빠르게 알아보는 방법과 그들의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 절대 이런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웃는 얼굴로 비꼬는 사람. 영희 씨는 동네 친구들과 함께 카페에서 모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인 미영 씨는 늘 착하고 성격 좋아 보이는 사람이었죠. 언제나 밝게 웃으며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드는 사람이라 영희 씨는 미영 씨와의 대화가 유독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날도 미영 씨는 특유의 상냥한 미소를 지으며 영희 씨에게 말했습니다.
영희 씨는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 근데 너무 열심히 살면 오히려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잖아. 그치?
말은 웃으면서 했지만 그 말의 뉘앙스에 영희 씨는 속이 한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게 그렇게 눈에 거슬렸던 걸까? 저 말은 왜 하는 거지?
마음 한구석에서 치밀어 오르는 억울함과 당혹감을 애써 억누르며 영희 씨는 밝은 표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성격 좋아 보였던 사람이 저런 말을 하다니 내가 너무 착각했던 걸까? 아니면 그냥 넘어가야 하나?
영희 씨는 혼란스러웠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웃는 얼굴 뒤에 숨어있는 말의 칼날이 생각보다 더 깊이 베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웃는 얼굴로 비꼬는 사람은 친절함과 공격성을 교묘히 섞어 상대방의 자존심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평소 성격이 좋아 보였던 사람이 이런 말을 할 때 더 큰 배신감과 실망을 느낍니다. 그들의 말은 직접적으로 공격하지 않기에 대놓고 반박하기도 애매하고 그저 혼자 속앓이를 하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저는 제 방식이 만족스러워요.
라고 응수해 보세요. 상대의 비꼼에 휘둘리지 않고 내 방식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는 것이 내 자존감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거울이다. 어질고 밝은 마음에서 나온 말은 사람을 살리고 어두운 마음은 사람을 해친다. 이 명언은 단순히 비꼬는 말을 조심하라는 뜻을 넘어 내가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보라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말에 상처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내 진심이나 가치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방식으로 충분히 아름답고 멋지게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척하는 사람. 영희 씨는 동네 산악회에서 늘 밝은 미소와 친절한 말투로 주목받는 선화 씨를 알고 있었습니다. 선화 씨는 모임에서 누구와도 잘 어울리고 항상 모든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으로 보였죠.
정말 성격 좋은 사람 같아. 저런 사람이랑 친해지면 좋겠지?
영희 씨는 선화 씨에게 자연스럽게 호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행이 끝나고 식사 자리에서 선화 씨가 살짝 목소리를 낮추며 영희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영희 씨, 저기 혜정 씨 있잖아요. 사람은 좋은데 매번 분위기를 좀 망치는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자기 얘기만 해서 좀 불편하지 않아요?
평소 누구에게나 다정했던 선화 씨의 이런 말을 들은 영희 씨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선화 씨가 혜정 씨에게도 웃으며 살갑게 대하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렇게 친절한 척하더니 속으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영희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더 당황스러운 건 그날 저녁 선화 씨가 혜정 씨에게 환한 미소로 이렇게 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에도 꼭 오세요. 혜정 씨 없으면 정말 심심하잖아요.
겉으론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상냥했지만 속으론 험담을 하고 유리한 관계만 유지하려는 선화 씨의 모습에 영희 씨는 큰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진심은 없는 사람이구나. 이제야 본색을 알겠네.
영희 씨는 혼자 말하며 무언가 마음에서 단단히 선을 긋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모두와 잘 지내는 척하는 사람은 겉으론 친절하고 다정하지만 사실은 특정한 사람만 이용하거나 험담하며 자신에게 유리한 관계만 선택적으로 유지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이미지를 좋게 보이기 위해 표면적으로는 모든 사람을 챙기는 척하지만 그 말과 행동이 이중적일 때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상대할 때는 그들의 말과 행동의 일관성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험담을 들었을 때는 단호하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좋은 점도 많잖아요.
라고 응수해 그들의 의도를 무력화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상대방의 이중적인 태도에 흔들리지 않는 당당함이 필요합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릇 바른 마음을 지닌 이는 다른 이를 가볍게 평가하지 않는다. 남을 깎아내리는 말은 스스로를 드러내는 어리석음이다. 이 명언은 남을 평가하거나 험담하는 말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모두에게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 이에게 호감을 느끼지만 그 속마음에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말은 우리의 가치를 흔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쌓아온 관계는 거칠애가 아닌 진정한 믿음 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진심은 언제나 빛날 겁니다. 세 번째, 착한 말로 나를 통제하려는 사람. 민수 씨는 회사 동료 준호 씨와 점점 친해지며 신뢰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항상 배려 깊은 조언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었죠. 민수 씨는 준호 씨의 조언을 듣고 종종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팀에서 중요한 발표를 맡게 된 민수 씨는 고민 끝에 새롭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준비했습니다. 발표 전날 준호 씨에게 슬쩍 말했죠.
준호 씨, 이번 발표에서 제 아이디어를 밀어볼까 해요. 좀 독특하긴 한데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요.
그러자 준호 씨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민수 씨, 내가 진짜 다 민수 씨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너무 튀는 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민수 씨 아이디어도 좋지만 팀장이 보수적인 스타일이잖아. 민수 씨가 괜히 잘못 보이면 힘들어질 수 있어.
민수 씨는 순간 주저했지만 그래도 자신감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네, 그런 우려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다음 날 민수 씨는 팀원들 앞에서 아이디어를 발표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팀원들의 환호와 팀장의 긍정적인 반응에 민수 씨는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회의가 끝난 뒤 준호 씨는 민수 씨를 조용히 불러냈습니다.
민수 씨 발표 정말 잘했어. 근데 내가 다 민수 씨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너무 혼자 돋보이려고 한 거 아닌가 싶어서.
다른 팀원들이 약간 불편해하지 않았을까? 나 같았으면 좀 더 팀 중심으로 했을 텐데.
그 말을 들은 민수 씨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내 발표가 성공했는데 왜 자꾸 문제를 만드는 거지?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말을 하는 걸까?
민수 씨는 준호 씨의 말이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준호 씨가 팀원들 사이에서 민수 씨의 발표를 언급하는 것을 들은 민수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민수 씨가 발표 잘하긴 했는데 혼자 너무 튀더라고요. 팀원들 입장에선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제야 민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준호 씨의 민수 씨를 위해서라는 말은 겉으로는 배려로 포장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민수 씨의 성과와 존재감을 깎아내리고 자신이 더 돋보이려는 의도를 감추고 있었던 겁니다. 착한 말과 배려로 포장된 통제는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널 위해서라는 말은 마치 진심처럼 보이지만 종종 자신의 의도를 강요하거나 상대의 성과를 깎아내리려는 수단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습니다. 하지만 제 선택에 확신이 있어요.
라고 단호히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의 진정성은 행동으로 증명된다. 말로만 따뜻한 이는 자신의 이익을 따르고 행동으로 따뜻한 이는 타인의 행복을 따른다. 우리 주변에는 친절한 말로 다가와 우리의 선택과 마음을 흔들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은 결국 스스로를 지키고 자신의 길을 믿는 사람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념과 노력은 누가 뭐라 해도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겉으로는 내 편인 척하지만 뒤에서는 험담하는 사람. 영희 씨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취미 클래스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같은 반의 미영 씨와는 빨리 가까워졌습니다. 미영 씨는 항상 밝고 친절한 모습으로 영희 씨를 응원하는 말을 자주 해주었습니다.
영희 씨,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내요? 제가 진짜 배울 점이 많아요.
처음엔 미영 씨의 격려에 기분이 좋아진 영희 씨는 그녀를 믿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미묘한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클래스에서 발표를 마친 영희 씨를 미영 씨가 다정하게 칭찬했습니다.
영희 씨 발표는 늘 훌륭해요. 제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네요.
하지만 그날 저녁 우연히 다른 친구와 대화를 나누던 미영 씨의 말을 듣게 된 순간 영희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영희 씨 발표는 뭐 열심히 준비하긴 했더라고요. 근데 좀 오버하는 느낌이랄까? 너무 자기 자랑처럼 들리더라고요. 뭐 저렇게 튀는 것도 피곤하지 않겠어요?
순간 영희 씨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앞에선 내 발표가 훌륭하다고 하더니 뒤에선 날 이렇게 헐뜯는 거였어. 그동안 믿었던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나.
며칠 후 클래스에서 또 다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영 씨가 영희 씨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영희 씨, 이번 클래스 끝나고 같이 프로젝트 진행해보지 않을래요? 영희 씨 같은 분이 제 옆에 있으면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영희 씨는 속으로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미영 씨의 말을 믿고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뒤에서는 또 어떤 말로 자신을 깎아내릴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겉으로는 친절하고 따뜻한 척하지만 뒤에서는 상대를 헐뜯거나 이용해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려는 심리를 가집니다. 특히 앞에서 격려와 칭찬을 남발하며 관계를 쌓은 뒤 뒤에서 험담함으로써 상대를 통제하거나 깎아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상대할 때는 거칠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을 일관성 있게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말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좋은 의견이네요. 하지만 제 생각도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지켜봐 주세요.
처럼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태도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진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 드러난다. 말은 꾸밀 수 있지만 행동은 그 마음을 숨길 수 없다. 우리 삶에서 진짜 내 편은 말로만 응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진심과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과 함께한다면 그 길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은 이미 소중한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작은 부탁부터 시작해 점점 요구를 키우는 사람. 영진 씨는 누구와도 금방 친해지는 성격이었습니다. 동네 모임에서 만난 준식 씨와도 몇 마디 나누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락처를 주고받게 되었죠. 준식 씨는 붙임성이 좋고 항상 밝은 태도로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며칠 뒤 준식 씨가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영진 씨, 도서관 들르실 일 있으면 책 한 권만 반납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걔가 요즘 너무 바빠서요. 정말 미안해요.
영진 씨는 흔쾌히 도와줬습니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처음부터 너무 딱딱하게 굴 필요는 없잖아.
그렇게 작은 부탁을 들어주며 두 사람은 조금 더 가까워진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며칠 뒤 준식 씨는 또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엔 동사무소에 서류 하나만 대신 내주실 수 있을까요? 가까운 곳에 계시잖아요. 걔가 일이 많아서 시간이 도저히 안 나네요.
영진 씨는 살짝 찜찜했지만 또다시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준식 씨의 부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트 가실 일 있으면 이것 좀 대신 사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서요.
영진 씨는 점점 준식 씨의 부탁이 잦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준식 씨는 언제나 사소하고 가벼운 부탁처럼 이야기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부탁이 쌓일수록 영진 씨의 마음은 불편해졌습니다. 결정적인 날이 왔습니다. 준식 씨가 이번엔 뜬금없는 부탁을 해왔죠.
영진 씨, 이번엔 좀 번거로운 부탁인데요. 내일 가족을 공항에 데려다 줘야 하는데 제 차가 고장 나서요. 혹시 시간 되시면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뭐, 영진 씨니까 부탁드리는 거죠.
그 순간 영진 씨는 더 이상 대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작은 부탁이라 여겼던 일이 이제는 자신의 시간을 당연히 쓰는 일처럼 변질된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도와줬더니 이젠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하네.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하려고 접근했던 걸까?
그날 밤 영진 씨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호의는 내가 주고 싶어서 줄 때 가치가 있는 거야. 누군가에게 당연한 의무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내가 선을 긋지 않았기 때문이겠지. 이제는 멈춰야겠어.
작은 부탁은 관계를 가까워지게 만드는 좋은 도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부탁이 반복되고 점점 커질 때 호의는 의무로 변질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요청이 당연한 것으로 여겨질 때 발생합니다. 상대방이 나의 호의를 이용하려는 태도를 보인다면 거절을 통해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이번엔 제가 힘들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처럼 단호하면서도 예의를 갖춘 거절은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이익이 쌓이면 큰 손해가 되고 작은 호의가 쌓이면 큰 굴레가 된다. 이 명언은 처음엔 사소하게 느껴졌던 부탁이 결국 우리의 시간을 갉아먹는 올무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우리의 호의는 그 자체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면 때로는 정중한 거절이 가장 큰 가르침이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쓰일 때 가장 빛납니다. 그 가치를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으로 겉으로는 좋은 사람인 척하지만 진심이 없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진심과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과 함께할 때 삶은 더욱 따뜻하고 빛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가길 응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